2025년 1월 1일 결국 손흥민은 보스만룰이 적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토트넘도 1년 자동연장 옵션을 사용할 수 있죠. 오늘은 손흥민의 계약과 관련해 헷갈리는 부분을 짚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의 축구 상식을 높여줍니다. 알려진 대로 손흥민 선수의 계약은 6개월 미만이기 때문에 보스만룰을 통해 다른 팀과 자유롭게 협상을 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일반적인 경우라면 손흥민에게 유리한 상황입니다. 남은 6개월 안에 차분히 토트넘과 재계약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팀과 협상을 통해 계약이 종료되는 시점에서 그 팀으로 이적을 하는 방법이죠. 하지만 여전히 토트넘이 1년 자동연장 옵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셈이 복잡한 상황입니다. 보스만 룰에 따라 다른 팀과의 협상은 가능하나 타 팀과의 계약서에 도장을 찍기 전에 토트넘이 자동연장 옵션을 활성화한다면 모든 것은 물거품이 됩니다. 꼼짝없이 1년 6개월 더 토트넘 선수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반대로 토트넘이 1년 자동연장 옵션을 활성화하지 않은 상태에서 손흥민이 다른 팀과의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다면 토트넘의 자동연장 옵션은 무용지물이 됩니다. 눈치싸움이 되겠네요. 손해보는 장사를 하지 않는 레비 회장은 손흥민을 절대 공짜로 내보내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다른 팀에서 손흥민에게 접근하는 것을 확인하는 즉시 자동연장을 활성화할 테니까요. 현실적으로 레비 회장 몰래 다른 팀과 도장을 찍는 건 거의 불가능해 보입니다. 아쉽지만 현재로선 1년 더 토트넘에 남아있을 확률이 높네요. 살려주세요.